안녕하세요, 진전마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재밌고 신기한 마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울 마술은 또 어떤 마술일지 바로 한번 보고 오도록 하죠. Let's go! 페트병 하나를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제부터 이 병뚜껑을 여기 안에 넣는 아주 놀라운 마술을 보여드릴 거예요. 굉장히 빠르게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잘 지켜봐 주세요. 갑니다. 고! 짜잔! 병뚜껑이 들어갔어. 아주 놀라운 마술이죠?
A few inches later.
오늘의 준비물은 생수통 하나, 커터칼이 필요합니다. 우선 페트병을 하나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는데, 페트병을 준비할 때는 이렇게 금이 가 있는 페트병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준비를 해주셨으면 저처럼 이렇게 칼집을 내주셔야 돼요. 가운데서부터 칼집을 내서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잘렸어요. 근데 라인이 있기 때문에 요게 그렇게 많이 티가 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요번 마술은 끝나는 거예요. 끝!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배워야겠죠? 지금 보게 되면 생수통 반대면에 이렇게 칼집을 내서 뚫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잡고 생수통에 이상이 없다라고 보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병뚜껑을 여기 안에 넣을 건데 이 뚫려진 부분에다가 이제부터 넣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눕혀서 넣으면 절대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가로로 해서 뚫려진 부분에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천천히 하면 하나도 재미가 없으니까 빠르게 하나, 둘, 셋, 짜잔! 자, 그럼 확인은 어떻게 시켜주냐고요? 다시 꺼낼 수가 없으니까 칼로 째서 확인을 시켜드릴게요 하면서 아까 칼집을 내놨던 그 부분을 그대로 잘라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대로 증거가 사라지면서 멋진 병뚜껑이 이 페트병 안에 들어가는 마술에 성공할 수가 있는 거죠. 와! 자, 이렇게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주 간단한 마술을 한번 배워봤는데 어떻게 신기하셨나요? 여러분들도 열심히 연습해서 친구들에게 또 멋진 마술을 보여줄 수 있길 바라면서 오늘의 마술 배우기는 여기까지. 뿅!